크리스마스, 성탄절 그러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기독교 뭐라고요? <laughs> 예, 기독교 청소년들에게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그것이 뭔가? 그것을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29.9%가 산타크로스, 13.4%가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러죠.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대답한 학생은 7.2%에 불과했다고 그럽니다. 또한 크리스마스에 제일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질문했을 때에 28.9%가 이성 친구와 데이트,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지요. 그리고 9.9%만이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 제일 먼저 떠올라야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떠올라야 되겠죠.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단어, 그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 단어는요, 크라이스트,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와 매스라고 하는 단어, 이것은 만나다 또는 예배드리다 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 크라이스트 그리고 매스, 요 두 단어가 합성된 그런 단어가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드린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크리스마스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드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우린 크리스마스 그러면 뭐가 떠오를까? 그러면 산타클로스, 물론 산타클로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 사람의 모습이 있죠. 그렇지만 산타클로스의 그 선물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제일 먼저 떠오르고, 무엇 하고 싶은가? 그러면 이성 친구를 만나고 아니면 신나게 친구들과 같이 놀고, 이런 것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가장 중요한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없는 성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미국의 보스턴 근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어느 부잣집에서 유아 세례를 했는데 아마 그 지역에서는 부잣집에서는 유아 세례를 집에서 행하고, 그리고 유아 세례를 행할 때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파티를 벌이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집에서 유아 세례를 행했습니다. 많은 손님들을 청했지요. 그리고 이렇게 파티가 무르익었을 때에 목사님이 손님들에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제 아기를 데려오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자 그 아기의 엄마가 아기를 데려오기 위해서 나가게 뛰었는데 갑자기 큰 소리로 울부짖는 그런 소리가 들렸다고 그럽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그리고 가족들이 뛰어나가서 그게 왜 그 아기 엄마가 우는지 그렇게 이유를 알아보았다고 그러죠. 그랬더니 그 아이가 거기에서 질식사에서 죽고 말았다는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죠. 왜 아이가 거기서 질식사에서 죽었을까? 그 이유를 알아보았는데 손님을 청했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오게 되었죠. 그리고 그 집으로 들어선 그 손님들이 자기가 입고 온 그 외투를 어디에다가 걸어놓을까? 와가지고 걸어놓을 데를 찾는데 어떤 제일 먼저 온 사람이 거기에 조그만 아기 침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기 침대에 자기의 외투를 벗어서 거기에다가 집어 던진 거죠. 두 번째 오는 사람, 세 번째 오는 사람, 네 번째 오는 사람, 그 사람들도 모두 자기의 외투를 벗어서 거기에 외투 벗어놓은 그런 것이 있으니까 그 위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다 얹어 놓은 것입니다. 많은 손님들이 오면서 거기다가 외투를 얹어 놓았는데 거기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그 침대는 아기 침대였었고 그 아기가 거기에 누워 있었던 거죠. 많은 손님들이 자기의 외투를 바로 거기가 빈자리니까 거기에다가 올려놓았는데 그렇게 많은 외투를 올려놓은 모습 가운데에 그 아이가 질식사에서 거기서 죽는 이런 안타까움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아이는 질식사에 의해서 자기네들이 벗어놓은 바로 그 외투로 인하여 이제 죽고 말았는데 유아세례식을 행했다고 거기서 자기네들끼리 축제를 벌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주인공은 아기이죠.
그 아기가 유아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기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건데, 그 아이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아니하고 아이는 자기네들이 벗어놓은 그 외투에 의해서 질식사되어 죽었는데 자기네들은 자기네들끼리 축제를 벌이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성탄절에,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바로 이런 모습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탄절에 예수가 없는 성탄, 예수가 정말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전혀 생각되지 아니하는 성탄, 산타클로스만 생각하고 크리스마스 트리만 생각하고 우리가 모여서 함께 어울리고 즐기는 그런 모습만 생각하는 이 성탄, 예수가 주인공인데 예수는 없는 그런 성탄의 모습들, 이 모습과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도 보면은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씀인데 예수님의 탄생의 기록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아동기, 청소년기, 그리고 공생애 이전의 모든 기록들은 이 본문 이외에 전혀 기록되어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요. 유대인의 명절날, 예수님께서 12살이 되던 그 해에 예수님은 부모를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는 12살이 되면 성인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고 그럽니다. 그때가 되면 남자는 율법의 아들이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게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는 의무가 부여된다고 그러죠. 그리고 유대인 성인 남자는 누구나 유월절 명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그들의 모습을 보여야 됐습니다. 이것이 성인의 의무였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도 12살 때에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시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 명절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그 부모는 예수님이 같이 따라오는 줄 알고 그대로 집을 향해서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룻길을 갔는데 거기에서 예수가 같이 따라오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깜짝 놀라게 되었겠지요. 그리고 예수를 찾아 나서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예수를 찾다가 찾다가 예루살렘까지 다시 가서 거기서 사흘 만에 성전에 있는 예수를 발견하게 되는 이 모습이 있었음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거지요. 거기 성전에서 예수를 발견했는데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의회에서는 유월절에는 관습에 따라서 여러 가지 많은 율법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종교적인 문제나 이런 것 가지고 함께 토론을 행하는 이런 관습이 관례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같이 그들과 함께 토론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거지요. 예수를 발견했습니다. 깜짝 놀란 그런 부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부모는 예수님이 하신 그 말을 깨닫지 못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정말 성탄절에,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을 잃어버린, 예수님이 없는 성탄절을 보내는 바로 우리의 모습과 예수를 잃어버린, 예수가 있는 줄로 알고 그냥 가다가 예수를 잃어버린 바로 이 예수의 부모들의 모습들, 이 모습이 어쩌면 똑같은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성탄에 예수가 있는 성탄, 그 성탄을 보낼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잃어버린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명절 때 그의 집으로 돌아가다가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는 줄 알았는데 동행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어딘가 있겠지, 어딘가 따라오겠지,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아버지 요셉은 아마도 엄마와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겠고, 그 엄마 마리아는 아마도 아빠와 함께 오겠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그를 챙기며 정말 그가 따라오는가 따라오지 않는가 그것을 주의 깊게 생각하고 그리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행하지 못하고 어딘가 따라오겠지, 어딘가 있겠지 생각한 그런 모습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성탄에 우리의 모습도 때로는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행사에 분주합니다. 내일에 분주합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일에 분주합니다. 누구하고 놀까, 누구하고 만날까, 어떤 일을 행할까, 정말로 분주하고 바쁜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정작 예수 그리스도는 없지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서는 어딘가 계시겠지, 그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는데, 예수를 위해서 행사를 준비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행사를 준비하고 이렇게 많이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행하는데, 여기에 예수님이 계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기에 예수님이 계시겠지 생각하는 그 모습인데 정작은 예수님은 계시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지요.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바쁠수록 더 열심히 열심히 생각하고 더 열심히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분주할수록, 사람들이 많이 있을수록 그럴 때 더 많이 관심을 갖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심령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함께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겠죠. 놀이공원에 가게 되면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놀이공원에 아이들을 데리고 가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은 놀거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놀이공원에 아이를 데리고 간 그 부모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 그곳에서, 놀 것이 많은 그곳에서 항상 마음 깊숙하게 생각하고 눈을 떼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딱 하나 있죠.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아이가 어디 있을까? 그 아이가 어디로 갈까? 그 아이가 어떤 놀이기구를 탈까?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주시하며 찾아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게 되면 그 아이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 아이를 잃어버리게 되면 그의 마음속에서 평생 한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빠도 많은 것에 분주한 모습들이 많이 있다고 할지라도 생각해야 되는 것, 항상 주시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아이이듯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억하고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오셨는지, 우리의 죄가 죄악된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끊임없이 생각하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럴 때에 예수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성탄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예수 없는 성탄을 보낼 적이 너무나도 많은데 어떻게 하면 예수와 함께한 예수를 찾는 그런 성탄의 예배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까? 오늘 예수님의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린 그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난 뒤 나중에 사흘길을 성전으로 가서 예수님을 찾게 되죠. 그리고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찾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그 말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근심하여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근심하다라고 하는 말은 오디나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괴로워하다, 슬퍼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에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까, 얼마나 슬플까라고 하는 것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폭력배들에게나 잡혀간 거 아닐까? 인신매매들에게 잡혀간 거 아닐까? 못 잡아서 이제 못 찾아서 영영 이별하는 거 아닐까? 어디서 밥이나 먹기나 했는가? 라고 하는 이런 걱정과 근심, 이 모습이 그 부모에게는 끊임없이 생겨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지요. 예수의 어머니, 예수의 아버지는 이렇게 근심하며 찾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탄의 행사를 행하는 우리의 모습에서도 이런 근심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은 기쁜 일입니다. 즐거운 일입니다. 행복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생각해야 되는 것, 그것이 왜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야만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걱정과 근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내 죄 때문인데, 내가 지은 죄악, 여전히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를 짓는 바로 우리의 모습들, 이것을 걱정하며 근심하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할 수 있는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갈망하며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찾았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제테오라고 하는 말인데 갈망하다, 간절히 찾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그 아들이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간절히 찾는 거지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땀 흘리며 찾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지요. 우리의 모습에서도 그 모습이 나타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정말 간절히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열심 내는 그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성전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입니다. 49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집, 즉 성전에 당연히 계시는 거죠. 다른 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일이 없습니다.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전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성전에서 우리를 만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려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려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 것입니까? 당연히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당연히 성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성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떻게 찾습니까? 우리는 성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되지요. 뜨거운 믿음의 열망으로 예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실 말씀이 무엇인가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간절히 아뢰며 하나님께 맡기는 바로 그 믿음으로 성전에 나가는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예수와 함께하는 성탄을 맞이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성탄절이, 크리스마스가 예수님을 위한 날인지 나를 위한 날인지 때로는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그런 날이죠. 예수님을 위한 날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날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성탄절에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성전에서 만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근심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와 함께 하시는 이 성탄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